기본적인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이 상태에서, 이 카메라 상태에서 ON을 키면 네, 이렇게 P가 뜨고 플래시는 오토 모드, 배터리 상태, 그 다음에 싱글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쪽 부분부터 설명드릴게요. 이게 셔터예요. 그래서 이게 줌 렌즈가, 기본 줌 렌즈가 28mm에서 80mm까지 돼 있고, 이건 이제 기본 화각은 본인이 설정을 하고, 이 상태에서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초점을 잡아요. 반셔터를 눌러주면, 그래서 이렇게 눌러서 찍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그 아이콘, 인물 아이콘을 눌러 보시면 여기 이렇게 화살표가 이제 인물, 그 다음에 풍경, 마크로, 뛰는 모습, 운동하는 거, 밤에 찍는 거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네, 한 번 더 눌러주면 P로 가고, 그 다음에 이건 나중에 하고, 이거는 이제 셀프 타이머, 이걸 이렇게 눌러주면 10초 후에 터지는 거고, 이걸 한 번 더 눌러주면 이건 이제 연사예요. 셔터를 누르고 있으면 계속 연속으로 찍는 거고, 한 번 더 눌러주면 싱글. 네, 보통은 이렇게 쓰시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스팟 버튼은 뭐냐면 이걸 누르고 반셔터를 잡으면 이 스팟 측광을 해요. 이거는 이제 그런 기능이 있다는 거고, 이쪽으로 보시고 여기 이제 function이 있고 있는데, 대부분 이제 이 카메라 같은 경우는 ISO는 기본으로 설정을 해요. 이 필름을 넣으면 그 인식을 해요. 네, 인식을 할 수가 있고, 이 눈 같은 경우는 저간 방지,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프로그램 모드인데, 이 프로그램 모드에서 function을 누르고 P를 이렇게 해주면, 이걸 바꿔주면, 이거 같은 경우는 이걸 눌러준 상태에서 이걸 돌려주면 셔터 우선, 조리개 우선, 프로그램 모드 이렇게, 그 다음 매뉴얼 모드 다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걸 딱 떼면 이거 같은 경우는 조리개 우선 모드가 되는 거고요. 프로그램 모드로 그냥 놔두고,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function 다이얼을 돌리고 function을 누르고 이걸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면 이거는 이제 다중 노출이에요. 이렇게 이미지가 겹쳐서, 그러니까 필름 한 면에 이미지를 계속 찍을 수 있어요, 이 모드에서는. 그 다음에 이걸 또 한번 눌러주면 이거는 이제 bracketing인가 뭐 그런 건데, 이 노출을 플러스 1, 뭐 0, 마이너스 1 이렇게 연속으로 찍어주는 거예요. 네. 근데 이런 거는 이제 스튜디오에서 사진을 많이 찍어서 한 장 고를 때 약간 쓰는 경향이 있어요. 네, 그 다음에 WN을 뭔지 모르겠어요.
커스트도 이게 뭔가, 이게 뭐였지? 커스트가 뭐였을까요? 아, 이거 구글에 찾아보면 나오는데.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이 모드에서 P 모드에서, 아이고 지금 이 bracketing이 돼 있네. 끄고 이 모드에서 프로그램 모드에서 그냥 이렇게 셔터만 눌러주시면 되거든요. 네. 화각을 본인이 원해서 광각으로 찍을 건지 그 다음에 줌으로 찍을 건지 선택만 하고 반셔터를 누르면 AF를 잡으니까, 네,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촬영을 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인 건 그렇고요. 이거는 이제 그 AF를 빨리 잡는 기능인데 이거는 이제 중간에 필름을 감아주는 거고요. 이거는 이제 뭐 이 카메라 같은 경우는 필름 넣고 다 찍으면 알아서 감아요, 다. 이거는 뭐 쓸 필요가 없는데 내가 36장인데 뭐 12장 찍고 바로 필름을 감고 싶어서 현상하고 싶다 그러면 급하게 하려면 이걸 눌러주면 다 필름을 감아주는 거고요. iStart는 뭐냐면 이 뷰파인더 상에서 내가 이쪽으로 보면 얘가 알아서 움직여서 초점을 맞춰주는 기능이에요. 네, 내가 보고 싶은 것들을 그러니까 카메라가 움직이는 방향으로 해주는 건데, 일단은 나중에 한번 써보세요. 뭐, 네. 어차피 초점은 다시 잘 맞춰야 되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캡은 따로 없어요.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플래시 이걸 눌러주면 이게 팝업이 되나? 그럴걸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노출 보정이고, 이거는 이제 이 카메라로 자동 포커스를 쓸 것인지 매뉴얼로 쓸 것인지 이 버튼 누르면 좀 기다리면 이제 전환이 돼요. 근데 보통은 그냥 AF로 쓰시는 게 되고, 이 카메라의 또 특별한 기능이 여기 이제 파노라마랑 스탠다드 찍을 수 있어요. 화각을 이렇게 해주면 파노라마 모드로 찍을 수 있고, 네, 이걸 이렇게 중간에 전환할 수가 있으니까 되게 편리한 그런 카메라입니다.